대법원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구일 선고 이공이일 다 이이팔 칠사오 판결. 사건명 대여금 확인의 소. 일. 소장 부본과 판결 정본 등이 공시송달의 방법으로 송달되어 피고가 과실 없이 판결의 송달을 알지 못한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 추후 보완 항소가 허용되는지 여부, 적극 및 피고에게 과실이 있다고 할 수 있는 특별한 사정이 인정되는 경우. 소장 부본과 판결 정본 등이 공시송달의 방법에 의하여 송달되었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피고는 과실 없이 판결의 송달을 알지 못한 것이고, 이러한 경우 피고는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말미암아 불변 기간을 지킬 수 없었다 하여 그 사유가 없어진 후 이 주일 이내에 추후 보완 항소를 할 수 있다. 피고에게 과실이 있다고 할 수 있는 특별한 사정이란 피고가 소송을 회피하거나 이를 곤란하게 할 목적으로 의도적으로 송달을 받지 아니하였다거나 피고가 소제기 사실을 알고 주소 신고까지 해두고서도 그 주소로 송달되는 소송 서류가 송달 불능되도록 장기간 방치하였다는 등의 사정을 말한다. 이. 제일 심 법원이 소장 부본과 변론 기일 통지서를 공시송달의 방법으로 피고에게 송달한 후 피고의 휴대전화번호로 전화하여 소장 부본을 피고의 주소지로 송달하겠다고 고지하고 변론 기일과 장소를 알려주었는데, 이후 피고가 출석하지 않은 상태에서 소송 절차를 진행하여 원고 승소 판결을 선고한 다음 피고에게 판결 정본을 공시송달의 방법으로 송달하였고, 그 후 피고가 판결 정본을 발급받아 추후 보완 항소를 제기한 사안에서 피고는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말미암아 항소 기간을 지킬 수 없었다고 볼 여지가 큰데도 피고의 추후 보완 항소를 각하한 원심 판단에 법리 오해 등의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 제일 심 법원이 소장 부본과 변론 기일 통지서를 공시송달의 방법으로 피고에게 송달한 후 피고의 휴대전화 번호로 전화하여 소장 부본을 피고의 주소지로 송달하겠다고 고지하고 변론 기일과 장소를 알려주었는데, 이후 피고가 출석하지 않은 상태에서 소송 절차를 진행하여 원고 승소 판결을 선고한 다음 피고에게 판결 정본을 공시송달의 방법으로 송달하였고, 그 후 피고가 판결 정본을 발급받아 추후 보완 항소를 제기한 사안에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피고는 판결 정본을 발급받은 날에야 비로소 판결이 공시송달의 방법으로 송달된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보아야 하는데, 피고가 소송을 회피하거나 이를 곤란하게 할 목적으로 의도적으로 송달을 받지 아니하였다고 볼 만한 특별한 사정을 찾을 수 없고 소장 부본 등이 이미 공시송달의 방법으로 송달된 상태에서 제일 심 법원이 피고에게 전화로 연락하여 소장 부본 송달에 관한 내용과 변론 기일 등을 안내해 주었다는 정도의 사정만으로는 제일 심 판결이 공시송달의 방법으로 송달된 사실을 피고가 모른 데 대하여 피고에게 책임을 돌릴 수 있는 사유가 있다고 섣불리 단정하기 어려우므로 피고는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말미암아 불변기간인 항소기간을 지킬 수 없었다고 볼 여지가 큰데도 피고의 추후 보완 항소를 각하한 원심 판단에 법리 오해 등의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